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가 고양시 일산에서 53층으로 가장 높은 랜드마크 마천루 아파트 고양시 일산 요진 와이시티 102동 3801호 경매 물건 강추합니다. 고양시 일산 대법원 법원 부동산 경매 컨설팅 입찰 전문으로 하는 대행회사 주식회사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 1237 강성로 33번지 상암동 MBC에서 15분, 일산 MBC에서 10분, 여의도 KBS 25분, 목동 SBS 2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연예인들도 선호하고 있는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102동 3801호 경매 물건을 현장조사와 권리분석 그리고 급매물 시세조사를 모두 마치고 블로그와 유튜브에 동시에 올리니 을사년 좋은 경매 물건 꼭 낙찰받으시기 바랍니다. 고양지원 2024 타경 62720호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경매 물건 최초 감정가는 11억 1,600만원이었으나 2월달에 1회 유찰된 후 7억 8,120만원의 최저 경매가로 3월 12일 오전 10시 2차 경매가 진행됩니다. 등기부 등본 권리 분석 결과 2019년 2월 13일 설정된 새마을금고 근저당보다 앞선 권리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등기부상 모든 권리는 말소되며 인수할 권리는 하나도 없는 아주 안전하고 양호한 경매 물건입니다. 임대차 현황 조사 결과 소유자 이모씨 가족이 거주하고 있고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지만 관리사무실에서 관리비 미납이 얼마인지 알려주지 않습니다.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는 북한산이 보이는 전망이 정말 끝내주는 아파트인데 관리비는 많이 나오는 게 조금 문제입니다. 미납 관리비 어느 정도 되는지 꼭 알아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102동 3801호 경매 물건과 동일한 38평형 2024년 실거래가는 2024년 12월 27일 동일한 102동 31층이 7억 8,500만원의 최고가에 거래되었고 12월 27일 5층도 10억 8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24년 11월 12일 저층인 3층이 9억 9천만원의 최저가에 거래되었습니다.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102동 3801호와 동일한 338평형 경매 물건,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예상 입찰가 등은 민감한 내용이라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102동 38평형 네이버에 나온 매물을 살펴보면 가장 낮은 가격은 고층이 11억 500만원에 나와 있고 18층이 11억 8천만원에, 또 다른 북한산 전망 고층이 12억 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2025년 2월 7일 구준 KB부동산 매매 시세는 중간층 일반 평균가가 10억 9천만원, 상위 평균가가 11억 5,500만원입니다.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102동 38평형 2024년 최근 낙찰 현황은 고양지원 2023 타경 70434 102동 4601호가 경매로 나왔는데 2024년 6월 18일 24명이나 입찰에 참가해서 10억 3,392만원에 낙찰되었고 그 당시 2위 입찰가는 10억 2,250만원이었습니다. 참고하세요. 이 아파트는 남동향 북한산 전망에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대법원 고양지원 부동산 경매 사건 번호 2024 타경 62720호 고양시 일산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 102동 3801호 38평형 경매 물건 입찰 전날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입찰 당일 예상 입찰 인원, 적정 입찰가 등은 대법원 경매 물건 인도 명도 등과 더불어 민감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감사합니다.